홈런 더비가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현재 오 대 오의 점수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양팀이 되겠습니다.
어. 예.
그리고 지금 마운드 위에 저 저승사자가 올라와 있나요?
마운드 누군가요? 저승사자인가요? <laughs> 아, 네. 아, 뒷모습만 보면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예.
지금 여자 선수인 박주아 선수가 네, 마운드에 올라와 있군요.
그렇죠. 네. 어,
자, 이제 이번 오 회는 또 특-, 아, 사 회는 또 특별하게 진행이 되겠는데 이 첫 번째 타자를 상대를 할 때에 투수가 어떤 공을 던질지를 네, 관중들이 정해서 던진다고 해요.
미리 얘기하는 거죠? 어, 이거 정말 쉽지 않은데요. 네.
지금 네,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아홉 개의 공을 나오고 있고요. 예, 몸쪽 높은 걸부터 시작해서 바깥쪽 낮은 볼까지 과연 박주아 선수가 어느 정도의 제구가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마운드 위에 저승사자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예. 근데 공을 하나 던질 때마다 <laughs> 상카시 떨어져요.
네.
예. 아, 여기서 누르는 거네요. 예.
네.
안재석 선수가 누르네요.
데드볼 먼저 구질 하나만 하나만 눌러주세요.
자, 이게 누르면 들리는 거군요.
슬라이더, 스플리터, 커브,
자, 그리고 어느 쪽으로 코스.
몸쪽, 몸쪽 낮, 가운데 낮, 바깥쪽, 바깥쪽 높은 볼, 바깥쪽 낮은 볼.
자, 이렇게 실제로 선수들이 아, 이런 식으로 피치컴으로 들린다고 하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누르면은 들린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안재석 선수가 되는 대로 우리
예, 피치컴을 팬분들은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재미를 좀
네.
사자보이즈 누구죠?
요소하는 것 같아요.
네, 사자보이즈가 마운드 위에 있는데 박주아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또 이제 프로야구에도 피치컴이 도입이 되면서 선수들이 경기 중에 이 피치컴을 통해서 소통을 하게 되는데요.
네.
어,
어, 잘한다.
오, 네.
<laughs> 예,
여자 프로 야구
뭔가 준비한 동작과
예, 준비한데
선수 박주아 선수가 마운드에서 피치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함께 투구를 가져가는 박주아 선수입니다.
머리 색깔도 상당히 이쁘고요.
구질 먼저.
예. 네? 뭐라 그랬나요?
커브,
자, 일단 커브고요.
커브.
코스 선택
아,
다시 모두가
갑니다.
몸쪽,
알고 시작을 하게 되는군요.
몸쪽 커브!
몸쪽 커브!
<laughs> 떨어지는 거 보세요. 네.
자, 모두가 알아요.
예. 오,
오!
제구 들어왔어요. 어,
몸쪽 커브 정확합니다, 박주아 선수.
김영웅 선수와 함께 배터리 호흡을 맞추고 있고요.
와,
타석에는 박치국 선수입니다.
이게 사실 몸쪽 커브 이렇게 지시를 해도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가가 투수에게 어려운 문제인데 잘 던졌어요.
자, 갑니다.
그것도 예. 가발을 쓰고 모자도 제대로 안
네.
바깥쪽,
쓰고요. 네.
바깥쪽 투심 패스트볼.
자, 이번에 바깥쪽 패스트볼입니다.
네, 투심 패스트볼을 바깥쪽으로 요구를 했어요.
자, 바깥쪽 투심 패스트볼.
네.
자, 문제는 타자도 알고 있어요.
이건 쳐야겠죠, 박치국 선수가.
그렇죠.
타석에 박치국. 아, 아, 바깥쪽
<laughs> 네.
아, 우타자 좌타자를 헷갈리신 것
패스트볼이었는데요.
이거는 거짓말이고 혹시 몸에 맞는 공 아니었을까요?
같아요. 네. 자, 이럴 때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예, 예, 아니, 예,
아, 박주아 선수에게만 다른 지시가 들어갔다.
자, 안재석 선수
팬분들에게는 바깥쪽 투심이라고 얘기하고 박주아
네네.
슬라이더
선수에게는 몸쪽 못 맞는 공 이렇게
네.
가운데 높은 볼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가운데 높은 슬라이더
자, 가운데 높은 쪽 슬라이더입니다.
홈런 치라는 거죠.
아,
아, 이거 왜 안 잡아주나요?
아쉽게 빗나갑니다.
아,
네.
<laughs> 자, 지금
어, 제구가 잘 되고 있어요.
아, 아,
승부가 치열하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역시나 또 내년 시즌 미국 여자 프로 무대에서 뛰는 박주아 선수에게
주심, 네. 어, 박주아 선수 잘 던졌어요. 잡아주세요.
타석에 박치국 선수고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갑니다.
현재 투볼 원 스트라이크.
데드볼
데드볼.
아, <laughs> 데드볼 나왔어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투루는
데드볼 나왔어요.
예, 못 맞는 공 나왔어요. 못 맞는 공.
이 알고 맞는 건 어떨까요?
아, 박치국 선수 전혀 몰라요.
예, 포수, 포수 앉아있는 거 보세요. 네, 못 맞는 공이에요.
자, 준비됩니다. 엉덩이 내밀어요.
한 방에.
박치국 전혀 몰라요.
아, 어, 이거는
아!
아, 사인 미스, 사인 미스.
또 볼인가요? 아, <laughs> 네.
박주아 선수가 데드볼 사인이 나왔습니다만 도저히 맞출 수가 없었나 봐요.
그렇죠.
패스트볼
예. 확실히 시즌 때도 그렇고 못 맞는 공은 정말
가운데 낮은 볼
가운데 낮은 패스트볼.
타자들에게 피하고 싶은 그런 공이기 때문에.
네. 자, 이번엔 어우,
어우! 자, 갑니다.
아오.
박주아 선수 공이 굉장히 위력적입니다.
네.
어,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한 타석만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파이팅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요 상황에서 팬 여러분들 쓰리투 풀카운트에서는
박주아 선수가 폼이 상당히 이뻐요.
네.
예.
뭘 던져야 될까요?
지금 저 검은 망토가 좀
외쳐주세요.
몸에 좀 걸리네요.
거슬릴 만도
예.
투심 패스트볼
한데.
그래도 제구가 상당히 좋습니다.
가운데
네.
가운데 투심.
자, 풀카운트에서
아, 가운데 투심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자, 과연 승부는
가운데 투심이에요.
예.
하나요? 아, 걷어내고 있는 박치국
건드립니다. 야, 박주아 선수의
아,
선수.
공이 좋네요.
박치국 선수가 센스가 없어요. 이 정도는 삼진을 당해줘야죠. 네.
오늘 경기 들어서 가장 치열한 이 현재 투타
갑니다.
투심 패스트볼 몸쪽 낮은 볼
싸움이 아닐까 싶고요.
몸쪽 낮은 볼, 투심 패스트볼.
자, 다시 한번 패스볼.
아, 자꾸 건드려요.
아, 박치국
아,
자, 박치국 선수도 이
선수
박치국 선수 왜 그래요?
정도면 승부를 보겠다는 건데요.
아, 잘 던지고 있는데.
네.
절대 그냥 물러날 생각이 없습니다.
네. 한번 삼진 당해주세요. 지금 잘 던졌잖아요.
아, 자꾸 건드려요.
아.
홈런 더비의 아쉬움을 지금 타석에서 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자꾸 건드려요.
예.
박치국 선수.
자, 박치국 선수도 이 정도면 승 조심해야 돼요. 외야수들 조심해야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풀카운트.
자, 가운데 투구
자, 이번엔 이번엔 떴습니다. 유격수 외야로 이동 잡아냅니다.
최진우 잡아냅니다.
아, 박주아 선수가
아.
자, 이렇게 피치컴을 통해서 네, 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박치국 선수를 아웃카운트로 잘 바꿔냅니다.
아, 변화구 제구가 상당히 좋네요.
타석만 이렇게 상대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제는 일반적으로 경기를 그리고 승부를 맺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선발 포수로 나섰던 김현아 선수도 그렇고 박주아 선수도 그렇고 여자 선수들의 이 활약을 또 오늘 자선야구 대회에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선수들에게 박수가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투구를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첫 타자를 상대했기 때문에 이후부터는 정상적인 투구로 넘어가겠고요.
아, 타석에 근데 홈런왕이에요. 네.
홈런 더비 네 개를 담장 밖으로 넘겼던 김동주.
아, 투수에서도 무서웠는데 타석에서도 무섭게 지금 느껴지네요.
네, 아, 김동주 선수 약간 여유로운 표정인데요.
네, 여유 있죠, 지금은.
아, 바깥쪽 한번 떨어뜨려 봤는데 참아냅니다.
아, 중, 예, 중견수 위치 보세요. 예. 아, 시즌 때도 저렇게 뒤에 안 가는데 점점 뒤에 있는 저 모습.
네.
예. 김영웅 선수는 김동주 선수에게 아무래도 포심으로, 예, 승부를 하지 않을까. 몸쪽이죠. 네, 몸쪽 들어가야죠.
자, 몸쪽 승부! 아, 하지만 높게 가면서 지금 선발 투수였던 김영웅 선수가 지금은 포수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김동주 선수가 하나 노리고 있을까요?
쓰리볼이니까 한번 노려야죠. 홈런한 건 이럴 때 노려야 됩니다. 그렇죠. 아, 역시.
아! 헛스윙 투 앤 투.
예. 노렸지만 헛스윙이 나오는 그런 공이었어요.
박주아 선수 공 굉장히 좋아요.
네.
투 앤 투에서 다시 한번 변화구.
어, 어, 블로킹 잘했어요. <laughs> 김영웅 선수. 투수도 잘하는데 포수도 잘하네요.
아, 삼성의 팔방미인 김영웅입니다.
네. 박진만 감독 이 경기를 보면은 다음 경기에 포수는 투수, 포수는 김영웅 선수를 생각 안 할 수 없어요.
네, 풀카운트에서 어우, 몸쪽 아주 깊숙하게 김동주 선수가 볼넷으로 나갑니다.
아,
오늘 김동주 선수 뭐 타석에서의 맹활약을 이어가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삼 번 타자 우강훈 선수가 들어섭니다.
예. 아, 우, 우강훈 선수도 방망이에 소질이 있는데요. 네.
계속해서 마운드는 현재 박주아 선수가 지키고 있는 양주영팀.
아, 망토를 좀 벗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히려 지금 거슬려서 공이 제구가 좀 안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생 사이드암 투수인 우강훈 선수가 타석에 서 있고요.
어, 네. 그렇죠. 우강훈 선수도 백오십을 육박하는 포심 패스트볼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원앤원에서 밀어냈고 오른쪽에 안타.
아,
일루에 있던 김동주 선수는 이 루까지만.
변화구를 완벽하게 밀어치는 우강훈 선수. 확실히 공도 잘 던지고 방망이도 잘 치고 잘하네요, 우강훈 선수.
네. 자, 지금 마영팀이 상위 타선에서 다시 한번 득점권 찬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이호성 선수가 또 포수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
네, 포수를, 예.
자, 볼이 빠지면서 일단 주자들은 한 베이스씩 이동했습니다. 주자 삼 루와 이 루.
타석에는 김동원 선수죠. 네. 아, 김동원 선수가 우측으로 치는 건 반칙이죠. <laughs> 네. 우측 타석에 들어서면 안 됩니다, 김동원 선수.
자, 하지만 지금 우타석에 서 있고요.
예.
첫 타석은 땅볼.
아,
아, 몸쪽 승부를 가져가 봤던 박주아.
아, 노경은 선수가 박주아 선수에게, 네, 그쵸. 네, 옷을 벗는 게 더 낫죠. 네, 저 망토를 벗는 게 낫고.
자, 이렇게 되면 박주아 선수 봉인 해제하나요?
봉인해야죠. 네. 밸런스가 더 좋아질 겁니다.
아, <laughs> 노경은 선수가 <laughs> 노, 노경은 선수가 입어요.
네. 아, <laughs>
네.
시간 낭비라는 거죠. 갖다 주는 거는. 네.
자, 이제 저승사자는 삼 루로 위치를 옮겼습니다. 박주아 선수.
그렇죠. 와, 달라지죠.
아!
네.
자, 지금 봉인 해제하자마자 시작됩니다.
네.
곧바로 위력적인 공을 뿌렸고요. 타석의 김동원. 아, 바깥쪽. 쓰리 앤 원. <laughs> 노경은 선수.
노경은 선수가 시간 낭비인 것처럼, 네, 들어가라고 본인이 있겠다고 얘기하고 들어가네요.
아, 삼 루에 위치해 있는 노경은 선수고요. 아, 들어왔어요.
아, 예, 그쵸.
주심의 콜.
스트라이크죠. 예. 스트라이크 줘야죠. 김동원 선수가 오른쪽에 있는 것만 해도 반칙이에요.
네.
아, 나이, 미트질이, 예, framing이 상당히 좋아요.
김영웅 선수 대단합니다. 자, 이번 타구는 왼쪽에 안타. 그 사이에 삼 루에 있던 김동주 선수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앞서가는 마해영팀 스코어 육 대 오. 김동원 선수가 결국은 우타석에서 안타를 만드는군요.
예. 확실히 우타석에도 안타는 쳤지만 김동원 선수가 자존심은 상했을 거예요.
네.
네. 좌타석에서도 잘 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마음이죠.
자, 홈런 더비로 대량 득점을 추가하면서 나란히 빅이닝을, 빅이닝을 만들었던 양팀이었는데 다시 마해영팀이 앞서갑니다. 육 대 오의 점수.
아, 타석에 박명근 선수인데, 아, 박명 선수가 방망이 치는 건 저 본 적이 없어요. 엘지 시절 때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
네.
송승기 선수가 뽑은 팀 내 게으른 선수예요. 박명근 선수. 어, 이번에 왼쪽으로 큰 타구인데요. 큰 타구 파울입니다.
아, 게으른 선수요?
네.
부정 안 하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아닙니다. 엄청나게 깔끔하고 게으르지 않습니다. 네. 과연 송승기 선수가 뭘 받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이따가 만약에 여기 중계석에 올라오면 꼭 그걸 물어봐야 되겠네요. 네.
네. 아, 송승기 선수와 또 함께 엘지 마운드를 올 시즌 잘 책임져줬던 박명근 선수인데요. 오늘의 타석에서 투수를 상대하고 있습니다.
아마추어 때 방망이를 쳐본 적이 없다 그랬거든요. 예.
One and two. 아, 이번엔 볼입니다.
아, <laughs> 예, 김영웅 선수가 잡고 바로 주심을 쳐다봤어요.
아, 김영웅 선수 저런 것까지 굉장히 수준급 포수 나온대요.
예. 플레이밍도 상당히 좋았고 보세요. 잡고 바로 주심 쳐다보잖아요.
<laughs> 허도환 위원께서 좀 평가하시는 김영웅 포수 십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까?
아, 마이너스 한 백 점. <laughs> 아, 장난이고요.
<laughs>
상당히 잘하고 있고 맡은 바 임무를 충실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예.
어, 이번엔 아, 강하게 잡아채는데 아, 박주아 선수도 멋진 피칭을 이어가는데 이 타석에 마해영팀 선수들도 진심으로 이 승부에 임하고 있습니다.
박명근 선수가 어 지금 안현민 선수가요?
오, 지금 <laughs> 네.
<laughs> 안현민 선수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이건.
자, 일단 이 타구는 아, 유격수 좋은 수비!
오, 야!
이 루 거쳐 일 루 아웃이에요.
와, 아웃이에요. 아.
환상적인 더블 플레이로 이닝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 회 초 여기까지. 저희는 잠시 후에 사 회 말로 돌아오겠습니다. 이곳은 고척입니다.